오늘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을 완벽하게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에 대한 지금 현재 뭐 고점 논란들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은데 절대로 고점이 아닙니다. 지금 뭐 주식 투자하려고 빚내서 투자하시는 분들, 신규로 계좌 개설하시는 분들도 아, 내가 지금 들어가는 때가 과연 고점인가 아닌가를 두고 놨을 때는 저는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오늘 저희 방송 잘 들어오셨고요. 꼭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어떤 영상을 봤어요. 이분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할 의지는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하는 영상을 그렇게 다 읽진 않았습니다. 딱 여기까지 봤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역대 최고치의 코스피 이제 준비해야 한다. 이거 왜 준비를 해야 하나 봤더니 뭐 이 사람들끼리 막 얘기를 하는 게 누군지 몰라요. 전 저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비난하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에요. 근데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과거의 역사를 봤을 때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고 떨어졌고 고점을 찍으면 떨어지고 고점 찍으면 떨어지고 고점 찍으면 떨어지고 지금 현재에 대한 사천 피티를 찍어서 고점이지 않냐. 그럼 앞으로 코스피 지수가 과거처럼 떨어질 날만 남았다라는 거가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주장인 것 같은데 저는, 저는 완전히 다르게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 코스피는 오천 피티를 찍을 거고 제 채널의 주주님들은 제가 챙겨갈 겁니다. 꼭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흔히 말해서 경기순환에 대한 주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오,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경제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에 대한 위치가 어디인가, 그리고 주식시장에서에 대한 현재에 대한 우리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경제상 우리 위치를 먼저 보면은 이게 경기 순환 주기에 대한 개념을 설명할 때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우리 경제는 항상 확장 국면이 있고 그리고 수축 국면이 있어요. 그러면 이전에 제가 봤을 때는 이십일 년도에서부터 이십오 년도 상반기까지는 현재 침체 국면을 계속해서 지나왔어요. 그러니까 경기에 대한 저점이 이십일 년도에서 이십오 년도였다. 왜? 이유가 뭐냐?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미국에서 계속해서 유동성을 계속해서 빨아들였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은 고금리 상태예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는 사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아직도 금리 너무 높아요. 그래서 기업들에 대한 이자 부담 비용이라든지 개인들의 여러 가지에 대한 뭐 이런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조차도 이 고금리에 대한 우려 여파들이 더 큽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이자 비용에 대한 부담이 증가할수록 이 구인구직을 안 해요. 고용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이미 고용시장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지표로서도 발표가 돼 있는 것처럼 고용시장이 지금 현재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고금리에 대한 여파를 정책을 지속을 하면 기업들은 고용을 둔화를 시킬 거고, 고용시장이 둔화가 되면은 당연히 리세션이라고 하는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는데, 그 국면이 지금 현재에 대한 이 국면이에요. 침체기 국면. 그러면 당연히 미국에서는 경제를 연착륙시키기 위해서, 연착륙시키기 위해서라도 뭐를 할 수밖에 없냐면 금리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Federal을 얼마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미국의 중앙은행 Federal이라고 하는 제롬 파월, 얘네들이 진짜 일을 잘하냐. 일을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되게 머리가 멍청하거나 여러분들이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항상 늦었어요. 코비드 나인틴 터졌을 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인플레이션 구 퍼센트대까지 증가할 때 그때 금리 인상을 시작했던 애들이 이 Federal이라고 하는 미국 재무부였고, 그리고 경기가 이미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인플레이션이 지금 현재 이 퍼센트대 거의 삼 퍼센트대까지 지금 현재 왔는데도 불구하고 고금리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서 사실은 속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에프이디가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간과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에프이디가 미국 재무부가 정말 정책을 잘 펼쳐서 경제에 앞서서 계속해서 미국 경제를 뭐 탄력적이게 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를, 내리는 걸 정말 잘하냐? 아니다. 너무 늦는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연착륙이 되려면 금리 인하는 진짜 사실 필요한 시점이고, 지금 현재에 대한 경기 저점에 지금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와 있냐? 지금 회복기에 지금 현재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전 계속해서 저희 채널에 많은 이 투자자님들께 말씀을 드린 거, 우리 지금 현재에 대한 위치는 회복기에 와 있다. 그리고 성장기라고 하는 연착륙이 정말로 확인이 되고 골디락스라고 하는 호황기 때가 오면은 그때서에 대한 증시는 내년이 더 좋고 내후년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을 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순환 주기에 대한 개념에서 우리에 대한 위치는 지금 현재 회복기 상태에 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지금 현재 경제는 지금 회복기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우리 증시의 벤치마크에 대한 과거 사이클로 지금 표현을 해보면은 예전부터 경기 바닥 사이클이 바닥이었을 때, 지금 우리 증시가 바닥이었을 때, 증시 바닥일 때 어떤 업종들이 먼저 올라갔는가를 살펴보는 그래프예요. 그럼 지금 보면 금융업종들, 자동차, 테크놀로지가 증시 바닥대에서부터 먼저 올라가는 업종들이에요. 그럼 지금 현재에 대한 코스피 사천 피티가 찍었을 때 똑같죠. 지금 보시게 되면 금융업종들, 자동차 업종들, 테크놀리, 테크놀로지, 아이티라고 하는 이런 업종들이 지금 현재 증시를 올리고 있는 단계예요. 그런 증시가 지금 현재에 대한 순환은 바닥 국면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증시가 정점이 이르려면, 경기 사이클이 진짜 활발하게 과열이, 정말 과도한 과열이 있으려면은 에너지 업종들, 헬스케어 업종들, 필수 소비재 업종들이 그제서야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아이티 업종들, 자동차 업종들 아니면 조선해운을 제외한 나머지 업종들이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증시에 대한 정점이 아직 안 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현재에 대한 경제적인 부분은 회복해 있고, 지금 현재 증시에 대한 위치는 경기 사이클의 바닥 지점에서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라고 본다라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유튜버들이 하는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지금 코스피가 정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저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정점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들이 과연 어떻게 나올까? 제가 볼 때에는 저희 주식투자마을을 운영하고 있는 박대훈 대표인 제가 볼 때에는 매출에 대한 지표가 정말 좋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분기에 대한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상회할 거다. 근데 제가 보는 거는 항상 얘기를 했다시피 가이던스를 상회하냐 가이던스를 하회하냐 이딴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물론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제는 가이던스를 상회하는 건 기본이에요. 이건 진짜 스탠다드로 가져가는 거고, 그러면 많은 애널리스트들이라든지 아이비 은행 애들이 보는 관점은 뭐냐, 지금 삼 분기는 정점을 찍었을지 모르더라도 사 분기까지 내가 투자를 이끌고 가려면은 사 분기 미래에 대한 성장 동력이 확실하게 발판이 마련되어 있는가, 그래야지 얘네들이 사 분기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이던스가 상회를 하더라도 미래에 대한 성장 전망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면, 되면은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처럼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건 제가 볼 때 엔비디아는 이번에 가이던스는 상회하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사 분기 내년도 상반기까지에 대한 매출이 좋을 거냐, 그거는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엔비디아가 반등이 나오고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반등 나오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들이 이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채비를 맞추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가 또 설명을 해드릴 때에는 제가 진짜 열심히 설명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뭐냐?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전 그렇게 돼요. 엔비디아에 대한 미래 성장 동력은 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저는 한 가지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하이퍼스케일러 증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이퍼스케일러라고 하는 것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이거든요. 이, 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 애들입니다. 그 뭐 서버라든지 라든지 이런 거 필요하는 애들, 이런 거 필요한 애들을 hyperscaler라고 해요. 예를 들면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마존, 뭐 구글, 메타, 애플, 테슬라, 오라클 애들이 hyperscaler 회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걔네들이 전부 다 하는 것들이 뭐죠? 에이아이 모델, 메타버스 만들고 에이아이 서버, 뭐 에프에스디라고 하는 뭐 자율주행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클라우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hyperscaler의 회사들이 하는 건데, 엔비디아가 미래 성장 동력들이 얘네들이 증가가 돼야 돼야지 사 분기 매출도 상반기 매출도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미 이거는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위스콘신주의 마운트 지금 현재 플레전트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캠퍼스 항공 사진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런 초대형 hyperscaler 애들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뭐가 많이 필요하냐? 이런 이런 데이터에 들어가는 수만의 이 하나의 rack에 들어가는 지피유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하나의 rack당 지피유는 거의 수십만 장이 들어가고, 그 rack당 들어가는 수십만 장의 GPU 안에는 DRAM이 졸라게 들어가고 고대역 메모리 칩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데이터 센터를 정말 이 정도 규모로서 더 짓고 해외에서 더 짓고 여러 가지 국가에서도 에이아이에 다 뛰어서 데이터 센터를 짓기 시작하면은 뭐가 더 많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냐면 지피유가 들어가고 DRAM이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가고 있는 고대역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반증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면 내가 지금 투자를 하더라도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아, 주식 투자 마을에서 이렇게 얘기했지. 경기순환 주기의 개념에선 지금 현재 회복기에 접어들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봤을 때 좀 안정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 상에서도 증시 바닥 지점에서 금융, 자동차, 테크놀로지들이 먼저 올라간다고 했는데 증시는 코스피 지수가 지금은 정점이 아니라 올라가는 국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이 지금 계속해서 다른 국가에서도 투자를 하고 투자 설비를 확대를 해가지고 더 많이 짓는데, 여기에는 당연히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지피유에 DRAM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DRAM을 적층해서 올리는 고대역 메모리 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납품하고 있는 회사들의 매출과 순이익은 당연히 증가될 수밖에 없지 않는가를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부품, 제품 및 상품에 대한 재고 자산이 엄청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품이 줄고 있다. 창고에 엄청나게 쌓아뒀던 제품들이 있었는데 그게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상품만 줄어들면 상관이 없는데 수요가 폭발해서 수요가 아예 그냥 공급을 잡아먹는 지경이 되니까 DRAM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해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달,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달 현재에 대한 가격은 무려 다섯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다섯 배. 그러면 제품 가격은 올라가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품 자산은 미친 듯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이 어떨까, SK하이닉스에 대한 실적이 어떨까라고 고민하는 것 자체가 빡대가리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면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을 얘기할 때 hyperscaler라고 하는 이런 데이터 센터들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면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의 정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너도 나도 다 뛰어들고 있어. 뭘? 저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 아마존 에이아이 비투 대열에 합류, 이십이조 원 규모 채권 발행. 그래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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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뭐를 짓겠다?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는 거예요. 용량은 두 배로 확대하겠다. 용량을 두 배로 확대하겠다 그러면 뭐가 지금 들어갈 수밖에 없냐? 엔비디아 지피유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DRAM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DRAM 졸라 적층해가지고 고대역 메모리 칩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데이터 센터를 니도 나도 할 것 없이 들어가고 있어요. 왜? 나 뒤처질까봐. 우리 사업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게 뭐가 됐든 결과가 어떻게 됐든 수십조 원을 집어넣고 지금 투자하는 지금 현재에 대한 광기에 대한 열풍들이 지금 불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존은 애초에 원래는 십칠조 원 투자하려 했는데 사조 늘어서 이십조 원 투자한 거고요. 지금 보게 되면 에이아이 투자를 위한 채권 발행이 늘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금액을 증대시킨 거고요. DRAM 품귀 현상, 빅테크 최대 일 년치까지 입도 선매, 그러니까 내년도까지에 대한 물품을 다 지금 현재 주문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DRAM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자산 재고들이 미친 듯이 줄어들어서 미친 듯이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여주는 거죠. 더 나아가서 투자의 귀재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워렌 버핏 형님께서 마지막 투자처를 어디로 정했는가? 에이아이 거품 논란에서 버핏은 육조 원을 베팅했다. 에이, 뭐 워렌 버핏이 누굽니까? 제가 책들도 겁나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봐보세요. 이제 보시면 이 닳도록 읽었어요, 제가. 어? 현명한 투자자, 어? 워렌 버핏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바이블, 워렌 버핏 집중 투자 등등등. 그러니까 이 사람의 가치가 뭐냐, 이 워렌 버핏 형의 투자에 대한 마인드는 뭐냐. 하, 기본적 분석에 의거한 제대로 된 저평가되어 있는 그리고 성장 동력이 확실한 그런 회사에만 투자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워렌 버핏 형이 왜 투자를 했냐? 남들은 다 팔고 있는 시점에서 왜 투자를 했냐? 버크셔 해서웨이 빅테크 주식을 신규 매입한 것은 이천십구 년 아마존, 아마존을 사들인 이후에 처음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육조 원에 대한 투자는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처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에 대한 십육 일 미국 증권거래소에서 보고서에 따르면은 버핏 회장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지난 삼 분기 구글 주식에 천칠백팔십사만 육천백사십이 주를 신규 매입했다. 이 돈은 약 육조 원 삼천억 원이고 비중은 십 위에 올라섰다. 왜 버핏 형이 지금 현재 에이아이 거품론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에이아이 뛰어들었는가? 그건 간단하죠.
너도 나도 니도 할 거 없이 유럽도 한국도 중동도 중국도 미국도 니도 할 거 없이 에이아이에 다 투자를 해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티 버블에 대한 거품이라고 생각하는 거 진짜 개빡대가리들이 나는 거예요. 아이티 버블이 무슨 천구백 년도 얘기를 지금 현재에 대한 자율주행차 타, 주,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휴머노이드 로봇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서 무슨 아이티 버블에 대한 그 과거 이력을 지금 현재를 갖고 옵니까? 그거는 마치 상처 났을 때 우리는 지금 현재 메디폼 발라가지고 지금 하이드로겔로다가 상처 흉터 안 나게끔 만들고 있는 지점에서 된장 발라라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과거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사우디와 미국 정부는 이번 회담에서 육천억 달러, 약 팔백칠십삼조 원 규모의 전략적 협력 방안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있고, 인공지능에다가 엄청난 돈을 쏟아 부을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하면, 얘 설립되면 얘 하나의 rack당 GPU, DRAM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갈 거고, 얘가 내년도 사 분기, 올해 사 분기, 내년도 상반기, 하반기에 대한 매출은 어떻게 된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관점은 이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매번 이렇게 열성을 토해내는 거에 그렇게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 우리 홈페이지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홈페이지 이거 하나밖에 없고, 저는 에이아이 시대에 접어들어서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이 방송을 보고 정말 미래에 정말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같이 살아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 끝까지 들으시는 당신을 위해서 삼 개월 플러스 삼 개월 주식 리딩을 제가 백오십만 원으로 가입을 진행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댓글에도 안 달을 거예요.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신 당신을 위해서만 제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도 나도 지금 현재에 대해 우리 다 같이 모여있는 이 주식 투자 마을로 들어오셔서 저 박대훈 전문가와 함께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고수익으로 이끌어 가 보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